안녕하세요. 시사랑의 김순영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노랫말이나 시를 보면은요, 쉽게 눈에 띄는 주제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사랑, 이별이 아닐까요? 이렇듯 우리 삶에 있어서 사랑과 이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시사랑에서는요, 사랑과 이별을 주제로 한 특히 향토적인 사투리와 사랑을 잘 표현해 주어서 우리 서정시의 백미라고 불려지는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꽃을 준비했습니다. 시인 김소월은 오산학교 재학 시 스승인 김옥의 영향과 지도로 시를 썼습니다. 특히 민요 가락의 소박하고 향토색이 짙은 서정과 반복적인 운율을 살린 점이 김소월 시의 특징인데요. 1920년대 한국 시단의 가장 뛰어난 서정시인으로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시 진달래꽃은 김소월 시인의 많은 작품 중에서도 인고에 회자되는 명작 중에 하나인데요. 이 시는 우리 고유의 전통적인 순수 서정이 시 속에 깊이 깔려있고 음악성과 사투리가 주는 향토적인 정감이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시입니다. 자, 그럼 진달래꽃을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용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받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우리들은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랑을 알게 되고 또 이별을 겪게 되기도 하죠. 혹시 지금 사랑 때문에, 이별 때문에 아프시지 않으신지요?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이런 고통을 통해서 더욱더 성장할 테니까 말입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